Hello everyone, 다람쥐쌤이에요. 오늘은 전치사 두 번째 편을 할 거예요. 어, 저번 시간에 전치사 위치와 장소에 대한 걸 했죠? 어, 뭐, on, under, beneath, next to, around 진짜로 많았긴 해요. 그래도 음, 이번 건 더 짧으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를 오늘은 배울 거예요. 일단 대표적인 게 at, on, in이 있어요. At은요, 일단 구체적인 시간과 시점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쓰여요. 예를 들어 at five o'clock, at noon, at dawn. Dawn은 새벽이에요. At night. 그리고 이제 on을 해볼게요. On은요, 요일, 날씨, 특정한 날에 대해 쓰여요. 예를 들어 on Friday, on February first, 음, 또 on birthday. 그럼 이제 in을 해볼게요. In은요, 오전, 오후, 월, 계절, 연도, 대표적인 시간을 나타내요. 어, 음, 뭐랄까, 음, in two thousand eight, 이천팔 년에, 그리고 계절 in spring, 봄에. 아, 네. 그리고요, 이제 월은요, 음, in February, February. 그러면 이제 before과 after, around를 배울 거예요. Before는 뭐뭐 전에 라는 뜻으로 before lunch. After는 뭐뭐 후에 라고 뜻이 해석돼서 after lunch. Around는요, 뭐뭐쯤에, 어, 몇 시쯤에. 음, around five o'clock. O'clock은 꼭 안 붙여도 되는데 이런 전치사들이 있어요. 그 외에 더 다른 전치사들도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그러면은요, 여기 전치사가 우리 무슨 전치사가 배웠나요? 음, 있는 전치사의 개수와 종류 다 딱 올려주세요. 음, 잘하면 Dotori 포인트 두 개, 틀리면 Dotori 포인트 한 개. Bye bye, see you next time.